솔로몬은 삶을 회고하면서 자신이 평생 동안 깨달은 바를 이 잠언서에 눌러서 엑기스로 기록한 것. 그가 깨달은 것은 해 아래 모든 것이 헛되는데 가장 귀한 것이 하나 있다는 것이에요. 인생을 살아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, 창조주를 기억하는 게 가장 지혜의 근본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. 일 절입니다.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. 무엇을 기록하라? 창조주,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솔로몬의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을 끝까지 기억하지 못할 뻔했습니다. 전반기 이십 년 동안의 인생은 건축하는 데 일을 다 보냈어요. 그런데 나머지 이십 년을 돌아보니까 이방 여인과 즐기고 이방 나라와 결탁해서 우상숭배를 했단 말이에요. 그의 인생을 돌아보니 청년의 때에 하나님을 위해 한 일이 많은 것 같아 보였지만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라. 여러분, 우리에게 기회가 있을 때, 젊고 활력이 넘칠 때 하나님께 충실히 충성을 다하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. 육 절이에요. 은줄이 풀리고 금 그릇이 깨지고, 은줄이 풀리고 금 그릇이 깨진다는 것은 이제 생명의 끈이 끊어진다는 얘기예요. 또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물을 빌어 올리는 도구가 망가지듯 생명의 활동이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. 칠 절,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. 이는 죽음이 임박했다는 얘기예요. 이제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. 그 전에 무엇을 기억해라? 창조주를 기억해라. 삼 절입니다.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. 자, 노년이 다다랐을 때 모든 인간은요 결국은 쇠하여집니다. 내가 지금 강하다고? 내가 좀 육체적으로 강건하다고? 하지만 때가 되면 쇠약해지고 무기력해진다는 것이에요. 그러면서 우리의 몸은 흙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영은 하나님께로 갈 것입니다. 자, 전도자는 인생의 모든 일과 결과 결국 헛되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는 세상의 부와 명예, 지식 등이 모두가 영원하지 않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비추어 볼 때 무의미하다는 것이에요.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삼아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청년의 때에 말씀을 지키시기 바랍니다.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. 시편 기자의 말씀이죠. 하나님의 말씀을 늘 곁에 가까이 두시기 바랍니다.